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블H필름입니다. 어, 이렇게 모인 이유가 지금 우리 그때 컨텐츠에도 봤지만 예술 감독이 갑자기 사진 찍는다고 도망을 가서 예, <laughs> 좀 띄워줄게요.
<laughs> 저 여기 띄- 띄워주신다고 하셨어요, 여기.
나중에, 나중에 이제 더블에이치 신부님들 위해서 제가 공짜로 좀 찍어줘라 했거든요.
백 퍼센트.
그래서 제가 나중에 한번 제가 이벤트로 할게요. 뭐 공짜로 찍어준다 했으니까 뭐 저랑 같이 진행을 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이제 중간에는 다 배우고 이제 곧 촬영을 진행하는 감독님인데 시월에 결혼을 해요. 시월에 <laughs> 결혼을 하는데 하는 감독이고, 우리 저기는 열심히 메인 감독으로 촬영하다가 좋은 소식이 있어서 지금 잠깐 쉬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본론 얘기하면 오늘 컨텐츠가 뭐냐, 곧 결혼식인 우리 감독님의 식순을 좀 짜보려고 해요. 박수에 치는 우선은 그럼 식순에 제일 처음이 사회자가 시작을 하잖아. 어, 누가 했지?
무조건 전문.
저는 신랑 친구가 있는데 저도 다시 한다면 사회자, 전문 사회자를 할 것 같아요.
여기는 어떻게 해?
누가 해요?
식순 어떻게 하기로 했어?
저는 신랑 친구가 해요. 근데 스파르타로 <laughs> 연습시킬 거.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연습을 시켜야 돼.
근데 그거 있어요. 연습을 시키는 건 좋은데 한 번 해봤냐 안 해봤냐가 진짜 차이가 크거든요.
해, 해봤어요?
해보셨어요?
사회 몰라요?
<laughs> 지금, 지금 약간 띠꺼워하는 것 같은데.
아, 약간 약간 아 사실 난 전문 사회 하고 싶은데 계속 시키자 해서 살짝 띠껍거든요 지금.
그래, 근데 그거는 이해해줘야 돼. 왜냐면 그 신랑 남자들끼리 또 막
남자들끼리 또 어,
의리,
의리,
어,
어.
예, 그러니까 네 결혼식은 내가 해줄게, 내가 사회 봐줄게.
의리. 어, 그러니까 또, 아, 아니 이럴 수 없으니까.
이래. 그러니까, 그치. 그러면 이제 사회자가 처음에 우리가 보통 식순이 사회자, 그 다음에 혼주 입장, 신랑 입장, 신부 입장인데 요즘에 혼주님들 보니까 같이
음.
뭐 리마인드.
입장하는 경우도 있고, 그치?
아, 어머님, 아버님 가고, 어머님, 아버님 가고, 이렇게.
어, 어, 그렇게도 있고, 아빠랑 신랑 아빠랑 나오는 것도 있고.
네, 그쵸.
근데 나도, 나는 이제 딸이 있으니까 만약에 우리 딸이 아빠 나 오늘 혼자 입장할게 그러면 나 바로 잡아가지고 <laughs> 이게 씨, 제정신이냐고 <laughs> 생각만 하면 어, 빡 들 거야.
혹시 지금 우시는 거 아니시죠? <laughs>
그러면 뭐 리마인드식으로 같이 입장하시고,
네, 그 다음에는 아빠가 다시 돌아와서 저랑 같이 입장해요. 어.
신랑 입장.
그리고 신랑은 어떻게 한대?
신랑은 뭐 없어요.
말 타고 등장하는 거야.
그냥 아니. <laughs> 아 사실 뭐 특별한 거 시키고 싶은데
아니지, 혹시 혼자 생각하고 있을 수 있는 거야.
아니 아무것도 하기 싫대.
아,
그냥 평범하게 하고 싶대.
그냥 딱 깔끔하게 입장.
아, 깔끔하게 하고 싶대.
나는 내가 축가도 부르고 싶고 <laughs> 뭘, 뭘 하고 싶었는데
너, 너, 너.
하지 마세요. <laughs> 그냥 깔끔하게.
헛짓하지 말고 그냥 옆에 있어라.
아.
가지 말고. 우리 나는 그래서 아무것도 못했어.
음, 음. 아, 후회돼요?
하지 말라 해가지고. 나는 후회돼. 너무 안 해서 후회를 하면 안 하면은 괜찮은데, 내처럼 그래도 조금 약간 관종기가 있는 사람들은 아, 그 예식 때 할 걸,
뭐라도 하나 할 거.
음.
어, 뭐라도 할 걸, 이런 사람이 있어. 그러면 본인은?
저요? 저도 뭔가 자꾸 하고 싶은데 난 뭔가 적극적으로 하고 싶은데 자꾸 말려 주위에서 아니야 하지 마. 너도 <laughs>
근데 이, 이런 사람들이 그냥 안 하고 예식이 끝나면 후회한다.
그 대표님 그러면 이때까지 봤던 예식 중에 좀 비추. 입장할 때 이거는 하지 마라. 그닥 추천하지 않는다.
입장할 때 그냥 나는 항상 얘기하는 거, 굽신거리면서 인사하는 거. 차라리 걸으면서 살짝 살짝 목내는 괜찮은데, 이게 너무 허리를 숙이면서 나중에 되면은 진짜 그냥 이러고 있어.
음.
사진하고 다.
아, <laughs> 내심 아니야.
이게 진짜 보기 싫어. 음, 음. 그게, 그게 진짜 뭐 신부는 드레스 입고 아빠랑 손잡고 가게서 그러진 않는데 신랑은 그게 진짜 안 좋아.
음. 네.
내가 봤을 때 제일 베스트는 초반에 약간 조금 흥이 나는 노래로 춤을 추고 그러면 하객들도 좋아하고, 그리고 재밌게 출발했다가 버진로드 중간부터는 다시 옷을 여미고 앞으로 가면 돼. 어, 나는 그래서 보통 신랑 입장 때 나는 뭘 하면 좋을 것 같긴, 그, 그거를 약간 추천할 스타일.
깔끔하게 그때는. 오늘 입장 너무 좋았죠?
오늘 입장도 어, 춤도 잘 추고 신랑이 흥도 좋고, 그 다음 중간에서 딱, 어, 옷 딱 입고 출발하고, 그건 내가 영상 나중에 올리면
맞아. 오늘 진짜 좋았어. 깔끔하게 옷을 딱. 음. 어, 네. 어, 신랑님 입장 어떻게 하셨죠?
싸이 노래를 했지.
싸이 춤 추면서, 말춤 추면서. 어, 근데 그래서 기억에 남는 게 그거밖에 없어.
그치?
아, 그 입장했을 때 되게
일단 어.
응.
재밌겠다.
신부 입장은 어떻게 하려고?
저는 그때는 별로 안 하고 싶어요. 딱 그 차분하게 가고 싶고.
아, 그러니까 결론은 다른 사람들한테 다 시키고 본인은 어?
어, 기품 있고 어,
어.
입장은 깔끔하고.
깔끔하고.
그 저는 약간 인공 눈물을 살짝 챙겨서 입장할 때 저는 아빠가 살짝 울었으면 좋겠거든요.
아빠, 아빠가 우는 거? 어, 본인은 안 울고?
네. 저는 괜찮아요. <laughs>
그러면 이제 맞절을 하고.
예물 교환이랑 혼인서약.
아, 아, 맞네. 예물 교환하고는.
근데 그게 제일 고민이에요. 일 년 전에는 예물 교환을 안 했거든요, 잘. 근데 요즘은 또, 어, 또 하기
예물, 맞아요.
근데 우리가 정해진 또 시간이 있기 때문에
시작하더라고요.
맞아.
예물 교환은 바로 하면 괜찮은데 이제 또 화동이 들어오면 축가나 축사, 덕담 중에 하나를 줄여야 됐어.
저는 그만큼의 예물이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해요. 예물 교환 순서가. 그래서 전 빼고 싶거든요.
만약에 가족끼리 되게 좋아하는 조카나 정말 가족같이 생각하는 강아지들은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생각하기에 따라서 넣었다 뺐다 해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해.
요즘 애기도 먼저 낳고 이제 또 결혼식을 나중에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결혼하신, 그치. 나 자기 아기가 있다면 당연히 그 나는 화동은 해야 된다 생각하고, 자기 아기가 있으면 추천하진 않아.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본인의 추천하시나요? 하진 않아요.
음.
차라리 그거 말고.
굳이, 굳이 해달라면 차라리 그것보다 축가하고 덕담은 이제 기본으로 깔았다면 정말 친한 친구가 있으면 친구 축사.
그쵸.
그 저는 입장할 때 끼고 찍고 싶어요.
그치.
네, 그렇기 때문에 맞아요.
나중에 되면 대기실에서 빠져 있으니까.
그걸 막 챙기는 것도 전 정신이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예물 교환은 굳이 추천하지 않는다.
음. 혼인서약은 이제 자기들이 준비한 게 난 좋은 것 같아.
본인들이 직접 읽고 직접 준비한 혼인서약.
응. 그러니까 인터넷에 있는 거에 대해서 거기서 이제 살짝 살짝 변형을 줘가지고 많이 하는데, 또 거기에 신경 쓰기 좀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춰서 조금씩 변형해가지고 넣는 거 좋아.
음.
뭐 기본적으로 뭐 술을 뭐 몇 시까지 뭐 하면 먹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먹겠습니다.
와이프가 여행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은 해외여행을 뭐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 많잖아.
본인들이 직접 하는 걸.
음, 그것도 있지만 이제 자기들끼리 조금 재밌게 신경 많이 쓰는 신랑 신부들은 자기들이 직접 써서 직접 읽으니까 그 식 전날 맞춰가지고 연습은 한번 하고 하는 게 좋고, 그게 끝나면 이제 나는 이제 아빠 축사, 그 다음에 성혼 선언문.
맞아. 맞아.
본인은 아빠 축사 가시고,
시아빠가 성선문하시고.
어, 그렇게, 그래, 그거는 제일 깔끔하긴 하지. 나 엄마, 엄마가 하는 것도 좋은데.
제일 많이 안. 어, 맞아.
아, 그, 아니, 아닙니다. 지은이가 아빠 축사 하지 말라고 엄마 하라면 나는 안 돼, 안 돼. 둘 다 해야 돼. 네 명 다 할 거야, 나.
시간 많이 잡아요. 그러면 대표님도
내가 보기엔 지은이 결혼식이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laughs> 본인은 결혼식 하면 어떻게 하려고?
친구 축사 무조건 해야죠. 전 이미 친구들까지 정해놨어요.
몇 명? 진짜?
<laughs> 김땡땡아!
<laughs>
<laughs> 꼭 해주길 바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꼭.
그래.
그리고 저는 신랑 친구 중에 노래를 정말 잘 부르는 분이 계시다면 축가를 그렇게 부탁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음. 그렇지. 축가 누가 해?
축가는 없어요. 축가 안 할 거예요.
아예 없애고, 이런 경우에는 연출을 우리가 촬영을 더 할 수도 있는 거고, 이쁜 장면을.
어.
아니면 뭐 덕담을 더 길게 할 수 있는 것도.
아, 저는 시간을, 웨딩 시간 확 줄이고 저는 촬영 많이 할 거예요, 대표님. 저는 촬영 많이 할 거예요. <laughs> 연출, 어, 연출 많이 할 거예요.
아, 촬영에.
<laughs> 그 부케 던지는 거 I love you 그것도 해주시고요.
야, 그거 홀에서 그걸 어떻게 하는데?
하트도 해주시고요. <laughs> 다 해주세요.
다, 다 넣어주세요.
제일 바쁠 때 결혼을 하니까, 아, 내 혼자 죽어나는 거지.
아, 대표님 가세요?
음, 대표 지정이거든요. <laughs>
감독이 하는, 감독이 지정한 <laughs> 대표 지정.
어, 대표. 감독이 지정한 대표.
아니, 어떻게 이게 얘가, 우리 혜민 감독 같은 경우는 내한테 예약을 해놓고 촬영을 배우기 시작한 사람이기 때문에 왜 그런가 싶기도 하고. <laughs> 나는 만약에 결혼식 한다면 축가를 하거나 나는 춤을 출 거야. 몰래.
어, 몰래도 좋은 것 같아요.
몰래. 무조건 몰래.
이벤트 몰래도 좋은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몰래 준비하는 건 좋은 것 같아.
근데 이제 이 몰래를 방법을 좀 알려드립시다.
신부, 그러니까 신랑하고 서서 보다가 신랑한테 부케를 주고 이제 나가는 제일 정석이지. 그러니까 누굴 시켜놓고 중간에 합류하는 게 내가 봤을 때는 신랑이나 신부들이 더 놀라는 것 같더라고.
그리고 아니면 신랑이 할 때는 저는 노래 추천하는 것 같아요. 노래를 좀 진심성 있게 좀 담아서 한다거나 그런 서프라이즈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꽃 주는 이거는 정말 안 했으면 좋겠어.
그거 제 결혼식 때 했거든요. 근데 <laughs> 아, 뭐 많이 했네.
뭐 많이 했네.
다시 돌리세요. 말 돌리세요. <laughs>
그게 우리 신랑이 몰래 준비한 서프라이즈였던 것 같은데 그때도 느끼기에 좀 올드하게 느껴지긴 했어.
근데 그게 신랑이 노래 부르면서 하면은 더 안 좋은 것 같아. 서로 마주보고 이렇게 조금 교감을 하면 좋은데 이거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뭐 되게 좀 애매해.
근데 약간 그거 있잖아요. 누구한테까지 비밀을 해야 하느냐. 신랑님들이 그걸 모르고 다 비밀로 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치, 우리한테까지 비밀로 하는 사람이
저희한테까지 비밀로 하고, 어, 뭐 사회자만 알고 있으면
<laughs> 어, 제발. 저희한테 알려, 저희한테 알려주세요.
응.
어, 딱 저희까지만. 왜냐면 소통을 거의 다 신부님이 하시잖아요.
그치, 보통 예약을 신부님이 많이 하니까.
어, 그래도 뭐 대표님 카톡 링크는 다 올라와 있으니까 뭐 그런 식으로 연락해도 말해주시는 게 제일 좋죠.
음. 그치.
아니면 당일에라도. 어, 그냥 당일에라도 그냥 어, 어, 그냥 몰래 와가지고.
어, 감독님 저 이런 거 있어요 라고 해주시면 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속삭여.
그러면 이제 다 끝났잖아. 혼주님들하고 혼주님들한테 이제 인사하는 거. 그 다음에 인사하고 꼭 안아야 돼. 뭐 신부님들이 좀 챙기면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혼주 인사하고 포옹하는 장. 그 다음에 이제 다 같이 버진로드 단상 위로 올라가서 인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바로 행진이냐, 중간에 뭘 넣을 거냐, 그런 거 있잖아. 뭐 장모님한테 가서 애교 부리고 좀 사회자들 많이 하는 건데, 그거는 뭐 취향에 따라서.
애교, 아, 그, 그렇죠. 전 이벤트도 어느 정도 그냥 신랑 신부님이랑 사회자가 뭐 깜짝이라고는 하지만 서로 소통은 미리 해놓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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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소통은 해놓고 이벤트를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음. 그치, 전문 사회자 같은 경우는 미리 다 체크하니까.
네, 어떤 이벤트까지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지인한테 하는 사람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무조건 확인.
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행진. 행진때 뭐 있나?
아니요, 너무 하고 싶죠. 나, 나는 너무 하고
또 하고 싶어, 또 하고 싶어.
근데 이게, 근데 이게 지금 이 상황이 진짜 실제 결혼하는 예비 부부의 지금 준비하는 과정이야.
싶어. 나는 진짜 너무 하고 싶어.
어, 행진은 뭔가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나도 하는 거 추천. 니는 할 거야?
저는 할 거예요. 저는 입장은 차분하게 했잖아요.
어.
행진은 좀 약간 네,
이제 앞으로의 어.
파티가 <laughs> 파...
파티 앞날. <laughs> 왜냐면 요즘 다 플라워 뭐 이런 거 떨어지잖아요.
음.
아니면 뭐 행진할 때 솔직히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떨어지는 게 너무 많으니까 약간 그만큼 화려하게
춤추는 건 나는 좋은 것 같아. 이제 간단한 율동. 왜냐 남자들은 몸치들이 많거든. 이게 다 인스타의 폐해야.
라는 것도.
근데 또 인스타가 있었기 때문에 이 웨딩 요런 것들이 신부들도 하고 싶은 것도 생기고.
프로포즈도.
대표님도 그것 때문에 많이
프로, 프로포즈. 근데 하긴 나도 나쁜 놈이다. 나도, 나도 뭐 이벤트 많이 해가 올리고.
그쵸.
그치.
그 보면 막 영상 같은 것도 보면 연출도 너무 많이 올리시니까 다들 이제 이것도 하고 저, 저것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내 잘못이야. <laughs> 나 내 잘못이야.
<laughs> 봐봐요, 지금 아까 러브 해달라고 하고 어, 하트 해달라고 하고 그 하트도 추가하신 거잖아요. 권을 가지셨는데.
근데 중요한 게 이제 식전에 리허설을 하러 가는가?
제가 하는 홀은 어, 따로 없, 없는 걸로 봤어요.
따로 없고, 따로 없는데 근데 막상 가면은 하게 해줄 거야. 그러니까 내가 봐- 나는 퇴장 때 꼭 위치를 봤으면 좋겠어. 가면서 댄스 있다면 어디서 출 건지 파악을 해. 몇 발자국 가서 추냐, 제자리에서 추냐, 어디쯤에서 추냐. 그것보다도 또 조명이 어디에 멈춰져 있는데 그 안에서 춰요. 그래야 이쁘게 나와. 진짜 아니면은 검은데 이렇게 온 춤추. 왜냐면 신랑 신부는 그 장면을 분명히 궁금해하거든. 자기들이 춤춘 장면을. 아니면 니는 전문 댄서처럼 연습을 해라, 한 삼 개월. 어.
그냥 하지 말라고 하세요, 이 정도면.
<laughs> 다 찍어줄게.
<laughs>
어, 그래 샘플로 내가 다 쓰게.
진짜예요? 저 드론도 띄워주세요, 위에.
드론은 솔직히 요즘 많이 하던데 드론은 근데 위험해. <laughs> 잘못하다가 그 시기 진짜 망할 수가 있어.
음. 음,
왜냐면 그리고 드론은 위에 있으면 소리도 너무 많이 심하고, 그리고 요즘 작은 드론 있는데 그것도 나는 괜히 드론 했다.
네.
왜냐면 천정에 샹드리에랑 되게 많잖아 요즘에.
너무 많으니까. 네.
그리고 사람들 머리 위에 떨어지고 어, 진짜 위험해.
진짜 큰일 나죠, 그러면. 음.
나는 그래서 드론은 그거는 나는 아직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퇴장하고 끝. 아, 감사 영상.
식중 영상. 감사 영상.
응, 감사. 나는 무조건 추천.
왜냐면 그게 시간 비중 좀 많이 차지하거든요.
그치.
그래서 식중 영상 넣으면 축가를 줄이라고 해요.
그게 그게 한 삼 분에서 오 분 돼.
응. 그니까요. 그게 생각보다 길잖아요.
음.
근데 그만큼의 시간 투자를 할 만한가?
그러니까 축가를 하나만 해야 돼. 이게 두 사람이 결혼식이지만 어찌됐든 또 키워준 부모님들이 한테도 의미 있는 날이라서 나 항상 얘기하는데 감사 영상은 추천. 감사 영상 없제.
어, 저희는 감사 영상 없고 그 대신 혼주 인사할 때 감사패 전달해요.
아.
아,
음.
근데 그냥 영상 만들어서 안 틀더라도 만드는, 만들어서 그냥.
그래. 감사 영상 같은 경우는 우리가 풀 영상에 넣어주니까.
어.
그렇게 하고 촬영에 조금 진심인 분들은 앞에 식순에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조율을 해가지고 촬영을 해도 좋아.
맞아, 맞아.
그리고 친구가 진짜 많이 올 것 같다라고 하면 앞에 걸 좀 심플하게 하고.
그걸 정리를 해야 돼. 왜냐면 우리나라 한국의 웨딩 그 자체가 어찌됐든 홀에서는 한 시간 대관이니까.
그 기준을 한번 설명해 주시다. 아예 모르는 사람들은 모르니까.
그러니까 보통은 열한 시 예식이면 열 시에, 열 시에 대기실로 들어가지. 그 다음에 열 시 한 오십오 분, 오십 분쯤에 신부님 이제 준비하겠습니다 하고 지인들은 이제 자리에 홀에 가고, 그러고 나서 이제 입장을 하겠지.
어. 음.
근데 식을 하는 거는 평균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저희 촬영 이십오 분? 이십 분, 이십오 분.
네.
그 다음에 이제 삼십 분부터는 이제 원판 촬영을 해야 되니까 가족 친지들 찾고 또 직계 가족들 촬영하고 친구들 촬영하고 하면은 끝나는 시간이 한 사십오 분 정도 돼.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그러면 이제 스냅 작가랑 우리 같은 영상팀이 연출 촬영을 하는 거지. 하면은 거의 타이트하게 오십오 분 정도 끝날 거야.
맞아요.
근데 만약에 마지막 식이면 우리 촬영팀들이 웨딩홀에 조금 양해를 구하고, 그런 경우에 이제 저희 보면 알겠지만 뒤로 빠지면서 안녕하는 연출이나 아니면은 친구들끼리 이렇게 사이사이로 인-, 커플들 와서 인사하는 그런 연출들, 여러 가지 연출들을 할 수 있고, 첫 식에는 빈홀에서 연출을 할 수 있는 장점.
꿀팁 주자면 저는 예식장에서 일을 했으니까 만약에 신랑 신부님이 첫 타임을 해요.
음.
그러면 신랑 신부님이 직접 어, 저희 사진 촬영 원판을 먼저 할게요.
음.
그래서 저희 예식을 조금 더 길게 해도 될까요?
빨리 끝내지.
양해를 구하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치.
좀 그러면 예식 다 끝나기 전에, 그러니까 아예 예식하기 전에 처음으로 내려온 빈홀 있잖아요.
음. 음.
거기에 혼주님들이랑 빨리 와서 먼저 촬영을 하고, 맞아요.
빨리 원판 촬영하고 우리 연출 촬영도 하고, 그러면 이제 본식이 끝나고 나서의 연-, 원판 촬영이 빨리 끝나지.
연출 촬영도 좀 하고.
그러면 또 연출 촬영도 또 더 할 수 있지.
그쵸, 맞아요. 맞아요. 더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뭐 미리 아니면 신랑 신부님이 늦어도 되니까 천천히 끝날 수 있게 해달라. 이렇게 딜을 좀 보면 예식장 측에서도 아, 알겠다 하고 조금 양해를 해주지 않을까.
음. 근데 그거를 전부 다 식장 측에서 다 배려를 해주셔서 찍은 거니까 그렇게 신방 신부님들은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런가?
지금 이제 이 식순에 대해서 다 얘기를 해서 알겠지만 서로 하고 싶은 것들을 조율해서 하시고, 그리고 준비하면서 부모님들도 섭섭하지 않게 챙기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은 뭐 성공적인 뭐 웨딩 본식이 될 것 같으니까 편하게 보시고 잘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디 봐요?
안녕.
끝!